안녕하십니까. 북새통 안정환 실장입니다. 오늘은 천년의 사랑 직지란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학교들 다닐 때 직지심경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요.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본입니다. 이 책은 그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상상력으로 만든 어린이 동화가 되겠습니다. 옛날에 만복이라는 어린이가 살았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누나하고 같이 살았었거든요. 근데 누나가 어느 날 갑자기 아팠어요. 그래서 의원에 데려가니 문둥병이라고 고칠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복이는 누나를 데리고 이 마을 저 마을을 전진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어느 한 절에 가서 몸을 맡기게 됩니다. 그 절에서 하루 맡긴 하룻밤에 누나는 그만 죽고 말죠. 그래서 그만 그 누나를 갖다가 절의 뒷산에 묻고선, 그리고 만복이는 그 절에서 동자승이 되고 맙니다. 처음에 만복이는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하면 밥을 굶은 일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계속되는 지루한 그 절 생활에 염증을 느끼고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결국에는 갈 데가 없기 때문에 다시 절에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 돌아온 만복이에게 절에서는 새로운 일을 한 가지 주게 됩니다. 그 새로운 일이라는 것은 바로 목판 인쇄를 하는 것이죠. 만복이는 어려서부터 목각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 깎았어요. 그래서 절에서는 목판 인쇄를 갖다 해가지고 만복이를 활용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만복이가 한자를 전혀 모른다는 사실이죠. 글자를 전혀 모르는 만복이가 글자를 새기다 보니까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글자가 아닌 게 되는 거죠. 만들고 나서는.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만, 깎을 때 너무나도 힘들어서 손도 베고 그 다음에 글자가 자꾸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다 만든 글자가 떨어져 나가는 걸 보고 굉장히 가슴 아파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공 드려, 불공을 드리러 온 그 한 아주머니가 불상을 들기름으로 닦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불상을 닦고 난 헝겊에 불상의 모양이 음각화처럼 싹 나오는 것을 보고 이 쇠로 된 부처님처럼 이 활자도 이렇게 금속으로 만들면 쉽게 더 잘 찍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읍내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만 만들 수 있는가 돌아다니게 됩니다. 근데 그 돌아다니는 과정 중에서 그만 소매치기를 당하는데요. 그 소매치기가, 소매치기를 막 쫓아가게 되죠. 근데 그 소매치기가 훔쳐간 전대 안에는 그 돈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죽은 누이의 머리카락이 잔뜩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대치기는 재수가 없다면서 그 전대를 강에 버립니다. 만복이는 그걸 주스러 들어가죠. 주스러 들어가서 전대는 잡지만 힘이 빠져서 물에 휩쓸려 내려가는 것을 그 전대치기가 붙잡아 갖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미안한 마음에 전대치기 강쇠는 그 만복이를 대장장이 집으로 데리고 가죠. 장쇠에게도 사연이 있는데요. 원래 장쇠는 대장장이 집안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쇳일을 하다가 그만 두 눈이 멀었고 아버지는 쇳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자기도 쇳일을 하다간 죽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만 전대치기로 돌아선 것이었죠. 그런데 만복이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자기 집으로 데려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만복이가 쓰러져 있는데 대장장이 할아버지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오게 됐는지 물어보게 되고, 만복이는 쇠로 된 글자를 갖다가 찾으러 왔다 이렇게 됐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만복이는 대장장이 할아버지 보고 부탁을 하죠. 쇠로 된 글자를 만들어 달라고. 하지만 대장장이 할아버지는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만복이가 그러면 제가 쇳일을 배워갖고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쇳일을 돕게 돼요. 근데 그만 해보지도 않은 일을 하다가 발등에 그 뜨거운 쇳덩어리가 떨어져 크게 다치게 되죠. 그래서 그만 만복이는 기절하게 되는데요. 그 기절한 만복이 일어났을 때 대장장이 할아버지는 만복이를 위해 가지고 쇠글자 하나를 새겨서 줍니다. 헉! 만복이는 그걸 보고 굉장히 뛸 듯이 기뻐했죠. 그리고 글자 만드는 법을 가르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장장이 할아버지는 그것을 하려면 밀랍이 있어야 되고 밀랍을 구하고 더 많은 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복이는 갖다가 어떻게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마침 장쇠가 그 벌집을 따갖고 와가지고 같이 만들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밀랍이라는 게 뭔지 알아야 될 수, 알아야 되는데요. 밀랍이라는 것은 그 꿀벌의 집을 갖다가 가열을 하면은 위에는 꿀이 뜨고 밑에는 황갈색의 그런 걸쭉한 액체가 남습니다. 이게 굳히면은 이게 일종의 왁스같이 그런 딱딱한 덩어리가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밀랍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어떤 금속활자의 기본 모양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찰흙으로 모양을 만들고 그 다음에 쇳물을 부으면 그 모양 그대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장쇠하고 이 만복이하고 같이 열심히 만듭니다. 근데 몇 번 만들어 보니 잘 안 돼요. 기껏 모양을 만들어 놔도 그 안에 산소방울이 자꾸 구멍이 생겨가지고 몇 번 실패를 하죠. 하지만 할아버지한테 자문을 얻어서 역시 모양을 만듭니다. 이렇게 만든 모양을 가지고 절에 갔더니 그 주지 스님이 그 세 글자를 던지면서 이렇게 그래요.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 하지만 그 서-, 절에 있는 여스님께서 만복이를 믿고 도와줘가지고 결국 세 글자를 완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세 글자가 완성됐다고 금속활자가 완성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 다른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한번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을 때는 만복 얘기만 잔뜩 나오고 웬 금속활자 얘기는 이렇게 안 나오나 그랬어요. 하지만 읽다 보니까 어떤 통일성 같은 게, 일관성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치 이거를 실제 있었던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아이들한테 한번 읽히면서 우리나라 최초의 금속활자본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상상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추천 도서는 찬스가 되겠습니다. 이 책은 인생에 다가오는 찬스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한 멘토를 통해 가지고 찾아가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